네. 어디로, 일로 들어가면 돼요?
네, 이래 들어요.
예.
방에서는 안 팔아요.
어. 우와. 이야. 야, 연탄.
그 여기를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는데?
와. 이렇게. 와. 어.
고기를 우리는 암돼지만 받아 팔기 때문에 이거 먹어보면 사람들이 환장한다 이거는.
<laughs> 환장해요.
환장해.
<laughs> 암돼지.
예.
이야. 저 시골 촌돼지가 맛있어. 음. 야.
그리고 이 돼지고기 잘못 먹으면 냄새 나잖아요.
네.
근데 손님들이 그거 하나도 없다 그래.
음.
지시 올라갔지.
우와. 음.
고기 언제 오늘 잡숴봐. 오대가 이런 고기 없었거든.
네.
술하고 고기 드실 동안에 밥은 지어서 드릴게요.
네.
어, 음,
우린 밥은 미리 안 해놔. 밥은 된장하고 그냥 드린다 하잖아.
음,
음. 아, 고기 탱글, 탱글해 보이네.
음,
먼저 그거부터 드리고 그 옆에 아래 거는 아직 안 익었을 거예요.
음.
음,
네. 자, 소리 좋고.
음,
네, 손님이 절대지 시원찮은 거
음.
음.
그래서 내가 밤저녁에는 안 시키지만 가져, 가져오라 하면 제거다 가져온다니까.
어. 음. 세 종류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다만 싸먹고 상추를 안 먹더라니까.
무생채, 배.
이거 김치 있으니까.
음.
그래서 상추를 아예 사지도 않지.
야, 하고 파김치하고.
오, 음, 야, 아, 올리면 안 돼?
그거 올리면 안 돼.
오, 기름 튀어서 김치는 저기다가.
응.
야, 아, 이렇게 김치.
<laughs>
음.
와, 와.
우와,
오, 된장 봐.
된장이 짜장 같아,
음,
집된장, 집된장.
짜장.
오,
<laughs> 집된장 국물.
벌써 어머니
와, 아,
계속 어머니 국 삶아주세요. 그런다고.
야, 이거 완전 예술인데?
음,
야, 이렇게 또 개인 접시에
네, 개인 접시로 줘야지.
하나씩.
한 군데 주면 돼. 한 군데 주면 먹기 불편해 안 된다.
어,
와,
이거는 또 여러 싸먹는 거야.
감사합니다.
음, 음,
아, 이렇게? 어,
그래서 다 먹는다. 이거 줘도 다 먹.
감사합니다.
먹고 없으면 더 덜어 먹고.
음, <laughs>
네, 오, 네,
그래. 그 가운데 좀 드셔도 돼.
네.
음,
우와, 이거 살짝 그래서 처음에 무생채에다가 살짝 먼저 먹어요.
음.
아, 음. 와, 엄청 쫀득쫀득.
그 마늘 굽지 말고 그냥 생걸로 한 접시 나가지고.
음, 음,
어, 감사합니다.
그 마늘이요, 그 마늘이야. 한 저거 마트에 저거 가서 파는 거 안 산다는 거.
음,
음.
아, 마늘도 직접 하신 거 놓고.
아, 이렇게.
골고루.
음,
그래가지고 먹어.
아, 세 가지 합쳐서.
응.
음,
그래가지고 먹어.
이야, 음,
와, 아니요, 이렇게.
그러면 장도 필요 없다.
음,
음,
장도 필요 없어. 그러면.
음, 음.
음,
완전 찰지지, 지금.
음,
똑같아, 떡 인절미.
음, 오, 맛있어.
우와, 음, 음. 자, 슝,
음,
오, 음, 띠띠띠띠띠, 저, 숑, 짠.
음,
<laughs> 아, 시원하다.
음.
와, 우. 아, 동네에서 직접 농사지은 마늘, 그리고 고추, 올려서 껍데기 진짜 맛있지. 음,
껍데기 없는 거는 수입 보세요. 수입.
음, 장만 찍어도, 우와, 음, 어, 끝내주네, 그거.
당연히 맛있어. 와, 음.
음.
장을 집에서 만들으니.
김치 하나. 자, 파김치만 딱 얹어서. 우후. 와, 그냥 쑥쑥 들어가네, 이거.
음,
응? 응. 자. <laughs> 진짜 김치 삼겹살이네.
음,
슉. 음. <laughs> 엄청. 예. <laughs> 진짜 김치 많이 먹을 것 같아.
음,
<laughs> 자, 음.
음,
샤. 와, 진짜 이거.
음,
와. 김치 삼겹살의 끝판왕이다, 진짜 끝판. 오. 음. 야. 하나만 딱 정성껏 구워서.
음,
음. 음. 하나. 하하. 맛있겠다. 음.
음,
아. 와.
음.
아?
먹어봐. 음, 진짜 맛있어.
오. 음.
맛있지?
음. 짠.
응.
막걸리인 줄 알았는데, 여기 닦는 소주. <laughs> 예.
아,
어? 싹 벗겨지네? 어.
이걸 이러면 씻는 것보다 더 깨끗하다고.
음, 소주를
오,
불판 새로,
부어서, 오.
그러니까.
불판 새로 바꾸는 것보다 더 나아, 이게.
음,
소독도 되고.
야, 음,
음, 오,
두툼하니.
음, <laughs>
음, 스테이크 같네.
음. 와, 맛있겠다.
이야, 야, 뚝배기 크다.
야, 이래놓고 떠먹으면서
와,
우와. <laughs>
이 두부 한번 떠서 먹어봐.
음,
음,
두부.
야, 음, 야.
오,
어, 두부가 국물을 빨아먹어요. 빨리.
어,
아, 색깔은 엄청 짜 보이는데.
음.
괜찮나?
국물만 먼저.
음, 살짝 먹어봐. 음.
어? 생각보다 안 짠데?
괜찮아?
어, 괜찮아.
음. 그러겠지.
어,
사십 년을 하셨는데.
응.
응?
안 짠데? 안 싱거워.
음.
맛있어.
국물 먹어야 되니까. 음. 국물 좀만 주세요.
응,
자. 음, 저도 한번 국물만. 샥. 음. 좋네. 음. 호박이 이게 카바라냐? 달달해서.
응,
음. 와우.
밥을 금방 해서 되게 맛있다.
응, 응,
먹어봐.
와.
천천히 먹어, 천천히.
막한다.
응,
예. 감사합니다. <laughs> 봐. 우.
응.
음.
불씨가 자꾸 나도 들어 안 돼.
우. 자, 사장님 말대로 고기 얹고 김치 덮어버려.
응. 김치 덮어야 돼. 어, 김치 덮어야 된대.
<laughs> 덮어서.
어.
우와. 어. 우. 음. 찰져 보인다, 밥이.
음, 맛있어.
파김치로 덮어주세요. 고기 하나 올리고.
응. 고기 하나 올리고,
음. 파김치로 덮었어.
응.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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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아. 음. 음. 음.
어우, 찌개 맛있다.
아, 이렇게 싹싹싹. 앉아, 사. 음. 진짜로 김치 많이 먹고 가래. <laughs> 슉. 아, 사.
음.
음. 음.
음.
<laughs>
음, 맛있어.
음. 짠. 우, 이야. 따뜻하네. 이야. 얘 메뚜기 같이 생겼어, 이렇게. 이거 봐. 쭉. <laughs>